아, 밥이 없다. 밥부터 하자.
어.
아, 내가 전업주부야? 어?
형은 약간 엄마 같은 존재잖아요.
그렇다고 엄마냐고. 그런 존재일 뿐이지 엄마냐고 내가.
미안해.
지들 엄마 다 있으면서 맨날 나보고 엄마 같은 존재래. 쌍놈 새끼들이. 뭐하지? 밥은 하는데?
아, 메뉴는 아직 안 정해진 거죠?
첫 번째, 이 흰쌀밥에 김 싸먹기. 두 번째, 흰쌀밥에 물 말아 먹기. 세 번째, 간장계란밥.
아, 그 형주 형, 제가 집에서 아침 먹고 올 시간이 있어서요.
음. 어.
메뉴를 조금 더 일찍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노력해볼게. 잠깐 잔소리 좀 해도 되니?
네.
넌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아,
너 지금 이렇게 살면 집도 못 사고 차도 못 사고 장가도 못 가 임마.
아 물려받을 건물이 있어서 괜찮아요.
그래?
네.
친하게 지내볼까? <laughs> 어, 사람들이 좀 탐낼 만한 그런 모습이어야 된다.
아, 알았어요.
오늘 메뉴 뭐야?
오늘 메뉴요?
간장계란밥.
안 먹어.
형 옆에 라면집 가가지고 같이 먹고 올래요?
가자. 야!
형 여기 카메라.
오늘 미세먼지 나쁨이야. 나가지 마. 안 된다고!
라면집은 실내잖아요. 라면집은 실내잖아요.
안 된다고! 아, 네가 너무 서운해하는 것 같아서 엊그저께 이거 먹다 남은 거거든.
네.
조지 밥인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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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김치 부침개, 김치 부침개.
<laughs>
무조건 기름 많은 게 최고야. 응? 약간 튀기듯이 굽는 게 제일 맛있어.
바삭바삭해야지, 맞아. 와. 이게 오늘 메인 메뉴네. 썸네일을 뭐 나올까요?
야, 이 개자식아!
김치전?
간장 계란밥이야.
<laughs>
한국인한테 밥이 메인이야.
아.
그리고 이쯤에서
어?
퀘사디아를 만들었잖아.
<laughs>
<laughs> 네가 말 걸어서 그런 거 아니야, 새끼야.
아, 혼자서. 근데 나 이거 뒤집는 거 잘한다.
그럼 네가 해봐. 내가 찍어줄게.
오케이. 이런 걸 웍질이라고 하는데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어? 꺼져.
내가 잘하니까 어때?
야, 옛말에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 핫식당을 그렇게 찍어대니까 너도 뭐가 되긴 됐구나.
음. 옆에서 많이 보고 배웠죠.
그니까
아, 근데 핫식당 이렇게 하면은 광고 한 번이라도 좀 들어올 법도 한데 주변 사람들이 다 물어보더라. 형들 왜 광고 안 하냐고. 얘기는 해줬어요. 아, 물론 형들 광고 들어오는 것 같은데 광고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응. 어. 야, 왜 그렇게 말해? 우리 광고하는 거 좋아해.
아, 난, 아, 난 좋게 얘기를 해줬지.
광고하는 거 좋아해, 우리.
<laughs>
네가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루머가 생기는 거 아니야. 아니, 그 한창 유튜브에 뒷광고 이슈가 많았었잖아.
광고를 받고 싶어 하는 줄은 몰랐네. <laughs> 네, 맞아요.
사람들이 역시 핫소스, 역시 <laughs> 깨끗한 채널! 이랬는데 속으로 어? 더러운 게 없었었던 것 뿐인데. <laughs>
어.
음.
계란, 계란 기깔나게 깨는 거 하나만 더 찍고 마무리할게요.
원래 나는 한 손으로 깨. 어? 이거? 아니, 씨. 아, 이거 그거다. 계란 살 때 노른자가 깨져 있는 계란이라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있어.
네. <laughs>
그거 발견, 야, 연구가 됐더라고, 그게.
오.
어, 이미 알이 깨져서 나오는 거 안에서.
<laughs> 아, 너무 재밌어요, 형.
안 웃어? 어. 아, 맞다. 내가 그 계란 샀지? 왜 계속 깨진다 했네.
음. 어떻게 사람들 이제 불러올까요?
어? 어, 그래라.
오케이, 오케이. 아, 맛있겠다.
왜, 왜 맛이 없어 보이는데 형제 진짜?
아니, 맛이 왜 없어, 이걸. 저런 거 존나 잘 처먹으면서 진짜 좆 때려야 돼, 저거.
어, 맛이 없어 보여.
저는 냄새만으로도 행복하네요.
음.
어, 이 김치전은 이 선웅이 형 어머니 김치로 만든 건가?
아니, 그냥 김치.
아니 그냥 김치야.
다행이다.
뭘 다행이야 그게?
또 먹으면서 와 우리 엄마 김치니까 맛있는 거야 이런 말 안 들려면은 공산품 먹어야 돼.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일절 안 해. 다 먹자 얘들아.
저번에 술집에서 술 먹고 김, 김치찌개 먹더니 갑자기 취해가지고 아 역시 우리 엄마 김치가
자주 있는 일이죠.
대한민국 김치 큰손이죠.
우리 엄마 뉴스 보고 화를 내시더라고.
뭐야?
중국이 김치 자기네 거라고 우겼다고 우리 엄마가 그 청, 청와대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뭐 알몸
김치는 우리나라 게 아니라 너희 어머니 거잖아.
알몸 김치.
우리 엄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알몸 김치.
알몸 김치 뭐야?
중국에서 알몸으로 팬티만 입고 김치 절이는 거 못 봤어? 포크레인 가지고 절이는 거?
진짜로?
녹슨 포크레인으로?
아.
그래서 중국산 김치 먹지 말자고 말했잖아 지금.
그런 비, 그런 비법이 있었다고 중국에서?
우리 엄마 약간 뜨끔하더라고. 중국산 고춧가루 드셔가지고 변호를 하시더라고 갑자기. 음, 그거는 절인 배추야. 우리 엄마는 중국산 고춧가루 쓰는 거지.
음, 음,
고춧가루도 알몸으로 만들진 않겠지?
더우면 그러실 수 있지. 아야, 근데 진짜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건 안 되지.
그렇지.
음.
야, 맛있네.
음, 존나
그래. 존나 쳐 때리고 싶네 진짜. 아, 그럼 니네 하도 불만이 많으니까 여기서 얘기하자. 다음번에 뭐 먹을래?
훈제 연어 초밥.
형주 형이 지어주는 그 연어.
내가 훈제를 해서 연어를 훈제를 해서 초밥을 한다고?
할 수 있지?
누가 해야지 그건. 네버랜드 텐트에서.
맞네.
우리나라에서 연어 잡히는 바다가 어딘지부터 알아봐야 돼.
그럼 형주가 회도 떠? 회를 뜨고 남은 걸로 매운탕 해. 형주 요즘 그거 많이 봐. 이캐서 뭐야 이 이
이케시메?
이케심의 신개심연가
이케시메 여기 슉슉슉슉.
어, 얘 이거 그거 보던데?
사람한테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 하고 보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여기 여기도 여기 놓으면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
어, 맞아.
아 씨발 모닝콜 존나 아찔하네.
<laughs> 생각지도 못했는데 쥐가.
어.
아이디어를 주네.
선웅이 이케시메가 좀
영화 갓게임처럼 <laughs> 자고 있는데.
그럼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내 상상력을 자극시킨다니까.
음, 뮤즈네 뮤즈.
음.